나가다.
<laughs>
아니 뭐, 뭐 뭐야 이거?
어우 야야야.
아우 징그러.
어.
오, 저 뭐야?
아우 어. 이게 뭐야?
오, 오, 저게 뭐야? 어, 레니조, 십이 레니조. 와, 십이 레니조.
징그러.
아, 저 기억력이 안 좋아서
아니 저 이모티콘까지 하니까 <laughs>
와, 개 무서워. 와, 와, 우리,
스미베님 팀. 스미베님 팀.
와, 우리 엠비 마스크를 넘는 게 있었다니. 와,
G팀 선곡 또 다시 또 다시 thinking입니다.
아, thinking.
아, thinking.
아, 생각 좀 해라.
많아 보이고.
생각, 생각하고 말해.
그래, 차라리 thinking이다.
Thinking. Thinking.
육 번 에스씨도 있어요.
팔키 에스씨? 오. 팔키 에스씨 하신다고? 과감한 선택인데요.
하신다고?
네. 과감한 선택이에요. 네.
스타트.
저거 팔키 에스씨도 상당히 어려운데. 네.
팔키 지금 미러가 걸려있는 상태죠.
일단은 뭐 선택을 하셨으니 뭐.
시작했습니다.
자,
자, 아,
아, 네. 시작부터
삼 포팩인데. 아, 일단 네, 이 포팩. 일단은 그래도 도요님 잘하고 계세요.
아, 모데미아님 좀 갈리셨거든요.
네.
아, 이거 생각을 상당히 잘해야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제목부터가 thinking이니까.
어렵다고.
잘 생각하셔야
누가 막 비행했는데 누가 맞았다고. 아, 기계인이었어 심지어 그게.
네.
난 그게 기계인이었어.
그래도 생각은 생각입니다.
아무튼, 아무튼 기갱했으니 좋았어.
맞아요.
좋았어. 좋았어.
아, G팀 너무
괜찮아.
어, G, G팀 너무 단단해요.
어허. 맞아요. 네. 제가 봤을 땐 여기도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네.
아, 살짝 그르륵에서 말릴 수 있는데요.
아, 하지만 단단합니다 아직. 네.
아, 매니저가 벽을 쌓고 있어요.
네.
아래에서.
그만큼 네. 발 구독.
아,
아.
이렇게 패턴 몰라요.
그 뭐냐, 그 사, 사, 오, 육보다 팔이 쉽다고 판단하신 것 같은데.
팔이
네, 아마 제 생각에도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상대적으로 네.
육이랑 팔 중에
팔키가 상대적으로 쉽지만.
육이랑 팔이가
육이랑 팔이 이 똑같은 팀인데 비슷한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비슷한 편인데 예, 개인적으로 팔 버튼이 더 자신이 있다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네, 끝이 났네요.
아, 이렇게 끝났고 아, 모데미아님이 상당히 갈리면서 승패가 살짝 보이는 그런 결과가 됐습니다.
네. 네.
아, 그죠. 이게 또 도요 도요도요님네 팀 분들이 전반적으로 차분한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야,
해체했습니다.
아, G팀.
과연?
G팀은 골랐고요. F팀.
F팀 아리안트 네드림 팀입니다.
아리안트 네드림.
아, 아,
아,
아, 아리안트.
아리안트. 아리안트도 살짝 박자가 좀 이상하거든요.
아리안트 어디 갔어?
아, 아리안트.
아리안트.
어.
아, 아, 아리안트.
어, 어.
된장. 채팅 또 왜 이래?
네. 또 디맥이야.
엑스포요.
엄청 벌벌 떨리는 기분.
그 리방 좀 해, 그 리방 좀 나갔다 와야 된다고 좀 해주실래요?
뭐가?
채팅 또 밀려요. 저 나갔다 온다고 좀 해주실래요?
루테님 퇴장. 엄청 벌벌 떨리는 기분. 루테님 퇴장.
말씀드렸나요?
F팀에다 F팀에다 그 말했어.
오케이. 자, 왕잠시 사고가 있었고요.
소련이 있었어요.
찐빠가 있었습니다.
잠시, 잠시
네, 잠시 찐빠가 있었어요.
네, 잠시.
디맥, 디맥을 하는 이슈가 생겼어요.
소련이 있었어요.
어, 쉣.
다인으로 바뀌어 있는 거죠?
왜 다인이죠?
어,
어, 어, 어, 어,
어, 쉣.
떨리는 기분.
혹, 혹, 혹.
벌벌 떨리는 기분.
아, 지금 채팅이 곱창이 났어요.
덜덜.
아, 지금 채팅으로 싸워요, 지금.
오,
무서워요.
안 돼.
삼,
와우.
싸우지 마.
이,
이, 일.
일.
스타트.
나도.
생각보다 지뢰박자가 어려운 곡이거든요, 지금.
아, 이거 이거 저도 이제 열심히 해봤는데 굉장히 응아 곡이에요.
아, 지뢰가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네.
그죠, 그죠. 십 치고는 응가예요.
그렇죠.
근데 이걸 선곡했다? 아, 이 상대방이 이제 말리는 부분에서 일픽을 나게 하겠다. 그런 느낌인 거거든요. 아,
어,
아.
아, 심지어 일 픽도 나버렸어요, 그냥.
일픽.
완전한 일비.
트릴.
바닥이 상당히 어려웠는데.
여기 바닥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자, 드르륵 나오고. 네.
어려워요.
드르륵. 어, 아, 좀 갈렸어요. 아, 세리카, 아, 세리카님. 아, 세리카님. 아, 많이 갈렸어요.
자, 몰라요. 지금 크림이 퍼펙트 깨졌어요. 그래서 이제 도요도님이 침착하게 퍼펙트 내고 나머지 분들도 이제 차분하게 올라가시면
그렇네요.
아직 할만하거든요.
네, 아직 할만하거든요. 이제 중반까지 와가지고
아, 각자 상당히 어렵네요.
굉장히 고스톱인 만큼 굉장히
와. 제삼, 제삼 사 버튼에선 봐줬다는 게 너무 느껴집니다. 오, 육, 팔은 싹 다 불지옥을 내놨는데.
그죠, 그죠. 또 나름 불지옥 곡이거든요, 진짜로. 봐준 게 이거다.
이게 어떻게 신뢰곡이냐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서 중간 정산을 해보면 아, 아무래도 아래쪽에 실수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단, 굉장히 단단해요. 예.
매니저 벽이 너무
열두 저, 열두 명의 레, 십이 레니저 장벽.
십이 매니저의 각오를 갖고 있어요, 지금.
네.
무서워요.
무시무시합니다.
완전 선을 그어놨거든요.
네, 하지만 자, 이 경기는 이제 중요한 점은 승점제라는 거. 일단
그렇죠. 한 라운드라도 이기면 네.
그죠, 그죠. 승점 일 점이 적립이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삼 라운드까지 딱 집중을 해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끝이 나면서
네.
아, 퍼펙트.
아, 퍼펙트.
야, 퍼펙트.
퍼펙트.
역시 저력을 보여주시네요.
어, 어 여제님을 위하여. 아,
네.
아,
저는 한 개 없는데.
여, 여제님.
위하여.
여제의 가오
여제님을 위하여.
어쩌다 보니까 깨졌는데.
캡처했습니다.
한 게 없는데 그 두 가지가 깨진 모습이고요.
맙소사. 와우.
어, 반전도 깨졌어.
축하드립니다.
뭘까요?
아, 저는 도전과제, 저는 도전과제 이상한 거 깨져, 안 죄송합니다 이런 건데 깨졌는데.
안 죄송해.
아, 죄송합니다.
네, 안
죄송해.
저, 아니, 죄송해.
쓰리.
리버티 투, 리버티, 리버티 원인가요?
리버티 원.
엄청 벌벌
아, 오!
이거 완전 인데요.
트랩!
후.
트랩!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
후.
야, 세계 보건기구 덜덜.
개쩌는 신곡.
아, 개쩌는 신곡.
개쩌는 신곡.
아, 도요도님이 또 덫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
아, 더 닉텐을 안 내주면 네오위즈 앞에서 똥을 싸겠다.
아,
아.
네오워즈 앞에 화장실이 됐습니다.
아, 지금 짤 사람이 지금 두 명이에요.
아,
네오 네오 와즈가 돼버렸어요.
네오위즈 당황하죠.
엄청 벌벌 떨리는
아, 이 옥텐 룻을 써주셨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대신 리조님이
저건 진짜 개쩌는, 개쩌는 신곡이잖아.
아, 이거 러시 패턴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오키 패턴이 어떤가요?
오키
아, 오, 오키 쉽고요, 육 키 쉽고요, 팔 키 쉽습니다.
아,
다, 다 무난합니다. 사실 퍼, 퍼펙트
조금 더 쉽네요.
지금부터 퍼펙트을 해라.
싸움입니다. 네, 퍼펙트 싸움입니다. 네.
아,
자, 출발하겠습니다. 오, 사, 삼, 아, 이거 이거
사, 삼.
아, 예,
예. 예. 아, 잠시, 잠시, 소련이, 예.
그, 그 마우, 마우스에서 손 떼고
오케이. 오케이, 스타트.
마우스 키를 눌러서 이거.
출발. 아이고.
아, 이거 습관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사소한 찐빠가.
안 죄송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안 죄송합니다. 저희 도전 과제를, 네.
안 죄송합니다. 네. 너무 좋은 도전 과제네요. 네.
아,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아, 시작.
어, 시작부터 좀 삑이 났어요.
사실 여기서 실수가 나오면
네. 아, 이런 몰라요. 예.
하다.
아, 또 갈렸어요. 세리카 선수. 아. 아하, 이거 좀 치명적이거든요, 저거는.
아무래도 아, 이러면 맥시멈이 살짝 더 나았던 걸로 보여요.
네.
그래도 이제 팔을 찍었을 때
그렇습니다. 네, 일단 구십구만 넘어도 네, 아직 모르긴 하죠.
맥시멈 그거랑 똑같다. 그런 느낌인 거라. 근데 이제 상대 팀이 이제 구구를 찍었을 때 그런 얘기인 거죠.
네. 음.
맥시멈 상태에서.
어, 사실 세안이 많이 걸립니다.
네.
세안님도 갈렸어. 아직 모릅니다.
날아올라.
픽이 난 건 아니라 가지고 판정을 충분히 회복을 할 수 있어요.
그죠?
아, 지금 지금 세리카님이랑 세안님 의외로 지금 맞붙고 있습니다.
픽이 난 게 아니다. 이쪽은 이쪽은 이제 완벽한 몰라요. 판정을 지금 돌리면 안 되거든요. 아,
아.
아, 쉽지 않아요.
마지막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아,
아, 브레이크가 나면서
아, 이 세안이가 세리카님에서 갈리게 되네요, 이게.
노래는. 아.
아,
노래가 거의 끝났어요.
여보세요?
이제 둘, 둘만의 싸움이 되었네요.
네.
아, 이거는 참.
오, 짐이 많아요 지금?
아, 이런 경우도 많이 아쉽습니다.
아, 에리크님 여기서 퍼펙이 깨지면서
어, 어.
아,
롱도트 당했어요.
롱.
롱.
그나마 퍼펙이 둘이 있거든요.
롱 당했어요.
이 퍼펙으로 게임이
에스티님 퇴장.
이건 진짜 계산을 하지 않으면 모르겠네요.
캡처.
김치.
캡처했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경기도 이렇게 네.
오늘 경기 무사히 마무리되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우리가 펠레이드 맞춘 뒤로 열심히 맞추네.
아, 유행.